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위행위를 하면 몸이 약해진다, 기운이 빠진다, 전립선에 안 좋다, 심지어 어르신들 사이에서는 정력이 떨어진다는 말까지 있죠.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김하린입니다. 20년 넘게 환자분들을 만나오면서 이 주제에 대해 정말 많은 분들이 죄책감과 두려움을 갖고 계신 걸 봤어요. 특히 60대 이상 남성분들께서는 이 문제를 누구한테 물어보기도 민망하고 그렇다고 혼자 끙끙 앓기엔 건강이 걱정되시잖아요. 오늘 제가 이 오래된 미신을 완전히 깨드리고 과학적인 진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행위가 실제로 여러분의 전립선을 어떻게 보호할 수 있는지, 그리고 왜 의학계에서 이걸 인정하는지 정확하게 아시게 될 거예요. 이건 단순한 영상이 아닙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죄책감을 끝내고 진짜 건강 지식을 얻는 시작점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위행위에 대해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계신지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사실 이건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온 편견이에요. 동양에서는 정액을 생명의 정수라고 여겼고 이걸 낭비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있었죠. 서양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자위행위를 의지박약이나 도덕적 타락과 연결시켰거든요. 우리 어르신들 세대에서는 특히 이런 교육을 받고 자라셨기 때문에 이 행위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있으신 게 당연해요. 그런데 말이죠. 현대의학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어왔던 것들 중 상당 부분이 과학적 근거가 없다는 게 밝혀졌어요. 진짜 위험한 건 이 행위 자체가 아니라 잘못된 정보 때문에 건강을 관리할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그러면 왜 자위행위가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답은 여러분 몸의 생물학적 구조에 있습니다. 특히 사정이 전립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 미신은 버리시고 과학을 받아들이실 시간입니다. 자, 여기서 의학계가 오랫동안 알고 있었지만 대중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았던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진행한 대규모 연구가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규칙적인 사정이 전립선암 위험을 상당히 낮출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제대로 들으신 거예요. 한 달에 21회 이상 사정하는 남성들은 전립선암 발병 위험이 훨씬 낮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가장 유력한 이론은 사정이 전립선을 자연스럽게 청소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사정을 할 때 독소, 노화된 세포, 그리고 전립선관에 쌓일 수 있는 발암 물질들이 함께 배출됩니다. 이걸 쉽게 비유하자면 집 청소를 생각해 보세요. 집을 오래 청소 안 하면 먼지가 쌓이고 세균이 번식하잖아요. 전립선도 마찬가지예요. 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제대로 기능하게 하는 건 건강을 지키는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들어왔던 것과는 반대로 이 행위는 실제로 전립선 건강을 위한 강력한 예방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한테 정말 많이 받는 질문들이 있어요. 오늘 이 질문들에 대해 솔직하게 답변 드릴게요. 이런 질문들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의사 선생님, 저는 아내가 있는데요. 그래도 자위를 해야 하나요? 아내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혹시 제가 부족하다고 생각할까봐 걱정돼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배우자가 있어도 자위행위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건강관리 차원에서 필요할 수 있어요. 부부관계가 있다고 해서 자위가 금지되는 게 아닙니다. 둘은 완전히 다른 영역이에요. 부부관계는 정서적 친밀감과 연결의 문제이고 자위는 개인적인 건강관리의 일부입니다. 특히 60대 이상이 되시면 배우자분도 갱년기를 겪으시고 부부관계의 빈도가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 있어요. 이럴 때 자위행위로 규칙적인 사정을 유지하시는 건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배우자분께 굳이 말씀 안 하셔도 되고 말씀하신다면 건강관리 차원이라고 설명하시면 됩니다. 부끄러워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두 번째 질문이요. 저는 혼자 사는데요. 파트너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사별하셨거나 이혼하셨거나 혹은 여러 사정으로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많으시죠. 이런 경우에 자위행위는 오히려 더 중요합니다. 파트너가 없으시면 성적 활동이 완전히 없어지실 수 있는데 그러면 전립선 건강에 좋지 않아요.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선생님, 저는 5년째 혼자인데 그런 거 안 해도 되지 않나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 계세요. 아닙니다. 오히려 혼자 사시는 분들이야말로 규칙적인 사정을 통해 전립선 건강을 관리하셔야 해요. 일주일에 2, 3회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건 부끄러운 게 아니라 건강관리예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 자위를 하면 마음이 좀 편해지는데 이렇게 써도 되는 건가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질문이에요. 네, 자위행위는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사정을 하면 뇌에서 도파민, 옥시토신, 엔도르핀 같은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거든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지고 긴장이 풀리는 거예요. 이건 자연스러운 생리 반응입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스트레스 해소 수단으로 가끔 사용하시는 건 괜찮지만 이게 유일한 스트레스 해소법이 되시면 안 됩니다. 불안하거나 우울하거나 힘들 때마다 오직 자위로만 해결하려고 하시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산책, 운동, 친구 만남, 취미 활동 같은 다른 스트레스 해소법도 함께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무제한으로 해도 된다는 뜻일까요? 아무 걱정 없이 마음껏? 대답은 아니요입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아셔야 할 어두운 면이 있어요. 균형을 유지하고 중독에 빠지지 않으려면 이 부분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진짜 문제는 빈도가 아닙니다. 문제는 강박적인 중독 또는 자위행위가 긴장을 푸는 유일한 방법이 될 때 생깁니다. 중독은 발기부전 문제로 이어질 수 있고 성욕 감소, 그리고 사회적 고립까지 야기할 수 있어요. 과도하게 하시면 신경전달 물질이 고갈되어서 뇌가 강박적으로 도파민을 찾게 됩니다. 핵심은 절제와 조절입니다. 이 행위가 유일한 쾌락의 원천이 되지 않는다면 나쁜 게 아니에요. 특히 어르신들께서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인터넷에 쉽게 접속할 수 있잖아요. 자위행위 자체는 건강에 좋을 수 있지만 포르노 중독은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자극적인 영상에 의존하게 되면 실제 성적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정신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자위행위를 하시더라도 가급적 영상 없이 자연스러운 상상만으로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댓글 중에 과학은 대형 제약회사들의 돈을 받아서 하는 거다, 그들은 아픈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이런 의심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하버드 연구는 제약회사 이익과 관련이 없어요. 오히려 약을 안 써도 되는 예방법을 알려주는 연구입니다. 자위행위로 전립선암을 예방할 수 있다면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이 연구 결과를 믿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 진실을 아셨으니까 제가 20년 경력을 바탕으로 만든 건강관리 가이드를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대로 하시면 안전하고 유익하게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목적을 정하세요. 그냥 습관적으로 하지 마시고 스트레스 해소나 몸과의 재연결, 그리고 전립선 건강관리라는 목적을 가지고 하세요. 목적이 있으면 행위에 대한 죄책감도 줄어들고 더 건강하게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도피 수단으로 사용하지 마세요. 혹시 불안, 스트레스, 우울감에서 벗어나려고 이 행위를 하고 계신다면 그건 문제의 신호입니다. 다른 감정관리 방법을 찾으세요. 산책을 하시거나 친구분과 전화통화를 하시거나 취미 활동을 하시거나 자위행위가 감정의 유일한 출구가 되면 안 됩니다. 세 번째, 균형을 유지하세요. 자위행위를 유일한 쾌락의 원천으로 만들지 마세요. 배우자가 계신 분들은 부부관계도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자기 만족과 관계 사이에서 건강한 균형을 유지하세요. 혼자 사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즐거움, 다른 취미, 다른 인간관계를 함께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네 번째, 적당한 빈도를 지키세요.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2, 3회, 한 달에 8, 12회 정도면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꼭 21회를 채우실 필요는 없어요. 그건 연구에서 나온 숫자이고 현실적으로는 일주일에 2, 3회면 충분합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으니까 본인 몸 상태에 맞춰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신체 변화를 주의 깊게 살피세요. 자위행위 후에 통증이 있거나 피가 나오거나 뭔가 이상하다 싶으시면 바로 병원에 오세요. 이런 증상은 전립선이나 다른 비뇨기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상이시면 정기적인 전립선 검사도 받으셔야 해요. 자위행위가 건강에 좋다고 해서 검진을 안 받으셔도 된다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전립선 비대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 특별히 말씀드릴게요. 댓글 중에 저는 양성 전립선 비대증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전립선 비대증이 있으시면 규칙적인 사정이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전립선액이 배출되면서 우열이 줄어들거든요. 다만 너무 자주 하시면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일주일에 2, 3회 정도로 적당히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고 본인 상태에 맞는 조언을 받으세요. 이제 오늘 영상의 핵심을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메시지입니다. 자위행위는 그 자체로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닙니다. 이건 도구예요. 과학은 적당히 하면 전립선을 보호할 수 있는 건강한 행위라는 걸 증명했습니다. 진짜 문제는 이게 여러분을 고립시키는 중독이 될 때 생깁니다. 여러분은 이제 이 지식을 여러분의 이익을 위해 사용하시고 건강을 스스로 관리하실 힘을 가지셨습니다. 더 이상 죄책감을 느끼실 필요 없어요. 더 이상 두려워하실 필요 없어요. 이건 수치스러운 게 아니라 건강관리입니다. 특히 60대 이상 남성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나이대가 되시면 전립선암 위험이 높아지세요. 그래서 오히려 이 시기에 규칙적인 사정을 통한 전립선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배우자가 계시든 안 계시든 일주일에 2, 3회 정도의 규칙적인 사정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건강관리하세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릴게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건 일반적인 건강정보입니다. 개인마다 상황이 다르고 기저질환이 다르고 몸 상태가 다릅니다. 전립선에 문제가 있으시거나 비뇨기과 질환이 있으시거나 뭔가 걱정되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반드시 가까운 비뇨기과에 가셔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인터넷 영상만 보고 자가 진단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우리 사회에서 남성 건강, 특히 성건강에 대해 이야기하는 게 아직도 금기시되는 면이 있어요. 그런데 이건 정말 중요한 건강 문제입니다. 가족이나 친구분들 중에 이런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시면 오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올바른 정보가 퍼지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오래된 미신을 깨드렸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진실을 알아야 할 친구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제 채널 김하린 의사를 구독해 주시면 남성 건강에 관한 더 많은 유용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배우자가 계신 상황에서의 고민, 혼자 사시면서 느끼시는 걱정, 전립선 건강에 대한 질문 뭐든 좋습니다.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솔직하게 이야기해봐요. 건강에 관한 건 부끄러운 게 아니니까요. 여러분의 건강이 가장 소중한 재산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김하린 의사였습니다.